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. 오늘은 제가 2016년 10월부터 2017년 5월까지 약 7개월 동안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살았던 경험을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물론 이제 제 이탈리아에서 생활이 뭐 전체적으로는 좋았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겪었던 어려움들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. 일단 뭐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비자 아니겠습니까? 이제 뭐 해외에 장기간 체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비자 준비하는 게 그렇게 귀찮습니다. 뭐 서류 준비해야 되는 게 15가지, 뭐 많게는 20가지 이렇게 될 때도 있고요. 뭐 기본증명서, 가족관계증명서, 뭐 은행 잔고, 보험, 뭐 기타 등등 준비해야 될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. 거기서 하나라도 빠지면 그냥 통째로 하루를 다 날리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비자를 다 준비하셔서 비자를 받고 이탈리아에 가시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permesso di soggiorno라고 체류 허가증이라는 게 있어요. 그 체류 허가증이란 걸 일주일 안으로 받으러 가야 되는데 이게 또 그렇게 귀찮습니다. 그리고 먼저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, 제가 도착한 지 일주일 안에 저 체류 허가증을 신청을 했는데 출국 날짜인 다음 해 5월 17일인가? 까지 제가 받지 못했습니다. 또 이탈리아가 관료주의 성격이 엄청나게 좀 강한 나라들 중 하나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동사무소 업무나 뭐 공공 관련된 업무 이런 것들을 단계 단계에 따라서 절차에 딱딱 맞게 이렇게 진행되는 뭐 대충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먼저 이민국 사무소를 가서 서류를 받고 그 서류를 작성하고 거기에다가 또 어디 창구에 가서 그걸 또 맡기고 또 창구까지 가는데 시간이 빠르냐, 그것도 아닙니다. 기다리는 데만 보통 1시간, 1시간 반, 뭐 길게는 2시간씩 기다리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고요. 서류가 통과되고 나면은 또 집에 갔다가 또 한 3시간, 4시간 있다가 오라 그럽니다. 이제 시간을 어찌저찌 때우고 나서 다시 가게 되면은 이제 뭐 지문을 찍게 되는데요. 이것도 기다리는 데만 1시간, 거의 뭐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정말 복잡합니다. 제가 거기서 살 때 차를 받아서 차를 타고 다녔는데 이탈리아가 또 어떤 국가입니까? 또 관광의 나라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관광에 대해서 엄청 철저하게 지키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요. 바로 ZTL라고 교통 제한 구역이 있습니다. 그림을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. 저기 가운데 진한 부분은 아무 차량도 통행할 수 없는 구간이고요. 저기는 이제 앰뷸런스나 뭐 경찰차들 같이 이제 뭐 위급 상황일 때 필요한 차량들만 통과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안쪽에 이제 초록색으로 길 표시된 곳 보이시죠? 거기도 통행이 제한돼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그 주변으로 노란색, 초록색, 빨간색 이렇게 구역이 나눠져 있는데요. 거기는 이제 뭐 주중에는 뭐 아침 7시부터 뭐 오후 8시까지, 뭐 주말 토요일은 아침 뭐 7시부터 뭐 몇 시까지, 일요일은 그냥 다닐 수 있고요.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구역 외곽 쪽에 작게 T자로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여기 이렇게 많은데 이게 다 카메라입니다. 만약에 이 ZTL 이 허가를 안 받은 차량이 들어가서 찍히게 되면은 벌금이 어마무시합니다. 그리고 사실 저희 집에 차고가 있었는데 이 차고를 이용하려면 동사무소에 가서 소재지 등록을 해야 되고요. 그 소재지 등록한 서류를 가지고 교통 업무를 담당하는 기관에 가서 또 신청을 해서 허가권을 받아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달에 130유로씩 내고 주차장을 따로 이용을 하였는데요. 근데 이게 제가 대충 한 6달 동안 썼으니까 주차비로만 100만 원을 꼬라 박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통신사들이랑 좀 트러블이 좀 있었는데, 이탈리아 3대 제일 큰 통신사가 이제 첫 번째는 팀, 두 번째는 윈드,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보다폰이라고 있는데 이 세 개가 가장 가장 보편적인 회사들이고요. 저는 이제 팀이라는 통신사를 썼었는데 제가 이제 집에 인터넷이 필요해서 인터넷을 이제 신청을 하고 설치 기사님을 요청을 했는데 한 달이 지나도록 연락도 없고 오지도 않았습니다. 그래서 결국 설치를 못했고요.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제 돈 한 달치가 이미 빠져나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대판 싸웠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에 인터넷을 신청을 못하고 7개월간 살게 되었는데요. 제가 유튜브 영상 시청을 굉장히 즐겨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핸드폰 요금이 적게는 5만원, 많게는 뭐 20만원까지 나왔습니다. 뭐 이 몇 가지 제외하고는 뭐 나름 괜찮게 지낸 것 같고요. 뭐 음식도 물론 정말 맛있고, 뭐 메르카토 첸트랄레라고 이제 중앙시장이 있어요. 거기는 뭐 해산물이라던가 뭐 트러플, 제가 또 트러플 더럽게 좋아합니다. 트러플 진짜 너무 사랑하고요. 트러플 스파게티 항상 먹었습니다. 그리고 뭐 미슐랭 원스타였나 모르겠는데 뭐 부카마리오라고 피렌체에 아주 유명한 식당 하나 있고요. 그다음에 뭐 자자라고 한국 분들한테 정말 유명한 식당이죠. 여기도 항상 자주 가서 맛있게 먹었고요. 그리고 라메나즈라는 이런 식물원 분위기 나는 이런 식당도 있는데 여기 아주 분위기도 좋고 아주 맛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제 최애 음식은 브루스케타라고 이제 식빵 위에다가 오일, 토마토, 뭐 모짜렐라 이런 거 올려서 먹는 게 있는데 정말 맛있습니다. 정말 이탈리아 가면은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트러플 파스타, 뭐 까르보나라, 뭐 저희 한국식인 뭐 크림이 들어간 까르보나라가 아니고 이제 후추랑 뭐 계란 노른자랑 해서 이렇게 만든 까르보나라가 있는데 정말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영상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제가 원래는 짐벌 스무스 큐를 제가 어제 구입했지 않습니까? 그거를 이제 가지고 오늘 좀 체험 동영상이랄지 그런 건 좀 찍어 보려고 했는데 오늘 천둥 번개가 엄청나게 치고 비가 억수로 쏟아지는 바람에 나가지 못했고요. 집에 짱 박혀 있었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짜오!